님들 지금 AI 경쟁이 미친 듯이 치열해지고 있지? 엔비디아, AMD, 인텔만 싸우는 줄 알지만 그 밑에서 모든 칩의 설계 구조를 만드는 기업 하나가 시장의 열쇠를 쥐고 있어. 아직 개인 투자자들은 깊게 안 보는데 이건 기회야. 1분만 집중해봐. 기업 이름은 암홀딩스, ticker는 ARM이야. 뭐하는 기업이냐? 한마디로 전 세계 칩의 설계도를 만드는 회사야. 스마트폰, 자동차, 서버, AI 가속기까지 반도체의 뼈대를 만드는 구조 설계 기업이지. 그리고 요즘 AI 경쟁이 불붙으면서 기업들이 앞다퉈 새로운 칩 만들고 있지. 그 모든 칩 설계에 ARM 아키텍처가 점점 더 깊게 들어가고 있어. 근데 주가가 왜 이렇게 오르내리냐고? AI 기대감이 너무 강해서 단기적인 변동성이 커졌고 공급망 고객 주문 타이밍이 겹치면서 실적도 분기별로 요동쳤거든. 하지만 핵심 경쟁력은 전혀 흔들리지 않아. ARM의 진짜 무기는 저전력 고성능 아키텍처 플러스 글로벌 점유율이야. 스마트폰 CPU 점유율의 거의 99% 수준. 이제는 AI PC, AI 서버까지 침투 중이야. 특히 엔비디아, 애플, 퀄컴, 구글 같은 빅테크들이 자체 칩 설계할 때 ARM 아키텍처를 더 많이 채택하고 있어. 앞으로 성장 스토리도 확실해. AI 칩 수요는 매년 폭발할 거고 기업들이 경쟁하면서 칩 개발은 아키텍처 로열티 증가 구조로 이어지거든. GPU, NPU, AI 가속기가 늘어날수록 ARM은 자동으로 돈 버는 구조야. 즉 지금은 치열한 AI 전쟁 속에서 반도체 설계의 표준이 되어가는 기업을 저점 구간에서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라는 거야. 리스크는 단기 변동성, 경기 영향, 고객사 주문 사이클 등이 있지만 리턴 가능성은 그 이상이지. 도움됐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 매일 미국 경제와 핵심 정보 싹 정리해줄게.